골든구스 슈퍼스타는 저는 제 돈 주고는 안 살 것 같은데 누가 선물 주면 신거나 그럴 것 같아. 그냥 내 돈 주고는 안 사요. 골구 보면은 그거 많이 바뀌었던데, 옛날에 비해서 막 옛날에는 그게 메리트가 있었잖아. 좀 더티의 워싱이나 그런 수작업들이 매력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것도 없어지고 딱히 골구 그게 살짝 한물 가는 추세라고 보고 있어요. 한물 갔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그냥 본인 눈에 이쁘면은 신어도 돼요. 근데 막 그렇게 막 촌스럽고 그런 건 아니고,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살짝 패션 트렌디하게 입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한물 간 게 맞긴 하죠. 그냥 대중적으로 많이 신을 뿐이지. 지방에서 되게 많이 신어, 지방에서. 아, 제가 항상 추천하는 거 있어요. 그 신발 살 때 항상 추천하는 거. 이거는 꼭 있어야 된다. 남친룩이나 그냥 일반 웬만한 스타일들 다 소화하려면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더비슈즈, 1번으로 더비슈즈. 이거 다 바꿔놓을게요. 그리고 단화, 컨버스나 반스, 그리고 흰색 스니커즈, 그리고 또 뭐 있죠, 여러분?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 아, 운동화. 캐주얼에서 스트리트 신을 거. 스트리트 착용 가능한 거. 러닝 슈즈. 맞아. 러닝 슈즈. 브랜드는 그냥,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나이키, 아디다스, 또 뭐 있냐, 뉴발란스. 이 사이에서 사면 돼. 그거 뭐죠? <laughs> 또 맞아. 아까 누가 첼시 부츠 말했는데 꼭 첼시 부츠는 아니어도 그냥 부츠 하나 있으면 좋아요. 부츠류. 하나, 둘, 셋, 넷. 또 뭐 말 안 했죠, 여러분? 운동화, 부츠, 더비슈즈. 이거 다 사진 정리해놓은 거 보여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다 사진 저장해놨어. 이거는 가격대로 내가 다 알아본 거고, 단화, 컨버스나 반스, 운동화, 부츠, 흰색 스니커즈. 아, 됐다. 다 됐다. 일단 후드는 밖에 빼놓을게요. 흰색 스니커즈도 내가 다 모아놨는데, 이거 내가 정리를 해놨거든요? 이거는 그냥 그거 사면 돼. 자기가 돈이 많다 하면은 커먼프로젝트 여기 거 사면 되거든? 근데 보통 가격대 한 30에서 50 사이 생각하면 돼요. 30에서 50.
부츠요? 그런 거 신어도 돼요. 근데 그런 거 신어서 멋있으려면은 다른 거 아무거나 막 신어도 멋있을 거예요. 근데 웬만하면 그냥 하나 있는 게 낫긴 하죠. 그냥 부츠 하나 신을 거. 첼시 부츠도 좋고. 커먼프로젝트 이거 아니면은 그거 뭐냐, September 9? 여기 게 괜찮더라고. 한 15만원에서 16 사이거든요, 흰색 스니커즈는. 아, 스탠 스미스도 나쁘지 않아. 스탠 스미스랑 그것도 괜찮긴 한데 막 스탠 스미스는 좀 동글동글하잖아. 조금 그래서 그게 달라. 그 뭐라고 해야 되냐, 맞아요. 컨버스 올드스쿨이랑, 아, 반스 올드스쿨이랑 70S는 기본 아이템이요. 아, 좋아요. 마르질라 독일군도 좋아. 똘똘하네. 이제 시청자분들이 패션 다 관심 있는 분들만 있어서 저보다 더 잘하네요. 마르지엘라 독일군. 독일군은 보통 20에서 30 이 사이, 한 20은 아니고 25에서 35? 이 사이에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아까 뭐 말했죠, 여러분? 스탠 스미스는 좀 다르긴 한데 뭐 그냥 저렴이로 뭐 있냐면 스탠 스미스랑 그리고 나이키 테니스와 나이키 테니스 이렇게 있거든요. 흰색 스니커즈는 이 안에서 사면 되고, 운동화는 그냥 그런 거 있잖아, 뭐 나이키 맥스나 아디다스는 요즘 그 부스트류가 다 죽어서 솔직히 아디다스는 비추야. 요즘은 볼텍스도 괜찮아요. 70 블랙은 그거랑 완전 달라. 70년대 블랙이랑 볼게요. 완전 달라. 컨버스 이거랑 그냥 느낌이 완전 달라서 사도 돼요. 이거는 하이긴 하거든요. 이런 느낌 좋다. 와이드 팬츠에 이런 느낌 좋다. 이건 이 사람은 스웨이드 신었어. 스웨이드. 이거 로우랑 old school low랑은 완전 달라요. 그래서 사도 돼요, 무조건. 이거는 그냥 스트리트한 캐주얼 느낌이고 살짝 꾸러기 느낌이 나고, 이거는 더 캐주얼하고 그거보다는 좀 더 스트리트한 쪽에선 거리가 있긴 한데 좀 더 캐주얼하고 cushioning도 이게 훨씬 좋아. 그래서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꼭 사야 된다 하면은 저는 컨버스 70년대 추천해요. 70년대. 볼텍스도 나쁘지 않아.
뭐 요즘 나이키가 일 열심히 하더라. 나이키 맥스류 뭐 그리고 기타 등등 뭐 신발들 많죠? 요즘 또 뭐 나이키 신발 뭐 많이 신죠? 볼텍스도 그냥 나쁘진 않고, 볼텍스도 집에 하나 있는데 요즘에도 나오나? 부츠는 하나 있으면 좋아. 부츠는 첼시 부츠 있으면 좋고, 첼시 부츠는 뭐 저렴이로 그냥 당마 아니면은 근데 어디에 신어도 잘 어울려요. 70년대는 진짜 그냥 웬만한데 다 신어도 잘 어울려. 첼시 부츠는 닥터마틴이랑 뭐 로크? 로크 많아요. 많아요. 첼시 부츠 브랜드도 많아. 그리고 저는 아니면은 해외 직구 세일할 때 그런 막 브랜드 거 사는 거 추천해요. 아니면 마르지엘라도 첼시 부츠 싸게 사면 싸게 살 수 있거든. 한 20 초중반으로. 마르지엘라도 추천합니다, 저는. 마르지엘라 거 제가 있어서 말하는 게 아니라 마르지엘라도 좋아. 뭐 그냥 기본 부츠, 기본 부츠, 기본 워커 부츠, 뭐 레드윙, 호드윙 이런 거 등등. 호드윙 뭔지 알죠? 70년대 그거 있으면은 어디든 많이 신을 수 있죠. 더비 슈즈를, 그리고 이게 제가 항상 말하는 거거든요. 이거 말고 다나는 아까 말했구나. 다나는 아까 말했고, 더비 슈즈를 제가 항상 이게 사람들이 신기가 부담스러워 하더라고. 디자인이 뭐 이런 거거든요. 보면은 막 아빠 구두 같아서 못 신겠다, 좀 그렇다 이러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한번 신어보면 진짜 달라요. 이게 뭐 아빠 구두 같죠? 아저씨 구두 같죠? 근데 신으면은 느낌이 달라 진짜. 그러면은 컨버스 다나 같은 거, 반스 다나 같은 거 절대 못 신어요. 이거는 구두 전문 브랜드인데 로크라는 거, 이거는 조금 그래도 클래식한 느낌이 많이 있고, 클래식한 느낌 없는 거 GVNI나 당마 모노나 리갈이나 뭐 이런 거는 비싼 거야. 마르디나 마르젤라 이런 거는 직구 세일 기간 때 사면 되거든요. 모노 이렇게 모노, 리갈 제가 알아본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들 10 중반대로 입문하기 좋은 더비들 GVNI, 당마 모노, 리갈, 모노 이렇게 있거든요. 전혀 아저씨 신발 안 같죠? 이거 지금 착용 사진이 완전 트렌디하잖아. 이런 커팅진에다가 뭐라고 하죠? 크롭 커팅진. 크롭 커팅진에 더비 신었고 발목 섹시하고 더비 슈즈인데 이거는 밑창 솔이 다른 거예요. 밑창 솔이 조금 밑창 솔이 특이한 그냥 더비 슈즈.
진짜 처음에만 조금 도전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지, 그냥 있으면 완전 꿀템이거든, 꿀템. 달라요. 리갈 YTB랑 더비랑 완전 느낌 달라서 저는 사는 거 무조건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는 이런 거 말하는 거 맞죠? YTB. 이건 UTB인데 여기 이렇게 하나 더 있으면 YTB거든요. 일자로. 더비랑 느낌 완전 달라서 있으면 좋아요. 신발은 많으면 좋아. 많으면 입기가 좋아. 어디에든. 봐봐요. 이거 완전 그냥 남친룩이잖아. 남친룩. 보이죠? 전혀 아저씨 신발이 아니야. 남친룩 항상 고민하는 분들한테 저는 더비슈즈가 항상 없더라고. 그래서 저는 더비슈즈 추천드려요. 더비슈즈. 어제 네가 장난으로 더 즐겨찾기 삭제했어. 네가. 알겠죠, 여러분? 더비슈즈가 절대 막 그런 막 회사 다니는 아저씨 신발 그런 게 아닙니다. 아, 배그 재밌어? 그니까 꼭 여건이 된다면 잘 여유가 있다. 제가 아까 위에 말한 신발들 있죠? 그 신발들이 모두 다 있다 하면은 무조건 저것도 필요해요, 진짜. 1순위야, 1순위. 더비슈즈가 저는 1순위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킹찬차님 추천 감사요.
제가 이거 나중에 사진 다 정리해가지고 이거 여기 이렇게 이런 사진들 다 정리해서 사이트에 올릴게요. 제 방송국 정보 게시판에 뭐 이거 신발들 가격대별로 정리하고 뭐 나머지 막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세일하면 살만해요. 세일하면 그런 것들 올려서 더비슈즈 구매할 때 참고하시라고. 맨 처음에 봤던 거. 와, 이거 좀 근데 뭔가 있어 보인다. 이거 뭔가 있어 보여. 화면 전환 간지나잖아. GVNI요. 여기도 많이 신던데? 많이 신던데? 그냥 입문용으로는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막 퀄리티가 사람들이 뭐 그렇게 별로라고 말을 안 하더라고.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잘 나오나봐. 하지만 뭐다? 하지만 뭐다? 내 시청자라면 이런 거 안 사고 직구를 해야 된다. 좀 있으면 세일 기간이거든? 좀만 참아요. 좀만 참아서 이거 잘 봐봐. 여기 있는 브랜드가 다 세일을 해. 여기 있는 아이템이 다 세일을 들어가. 센스 여기 있는 거는 세일 기간 되면 다 세일 들어가거든. lace-up shoes가 아까 말한 그런 더비 슈즈 같은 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게 다 세일 들어가요. 만약에, 아니, 만약에가 아니라 내 시청자, 내 유튜브 구독한 사람이라면 개인적으로는 저런 거보다는 이거 세일할 때 사는 걸 추천합니다. 세일할 때.
일단 뭐 이런 하이엔드 브랜드는 라스트나, 이게 라스트가 모양 빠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 거나 뭐 실루엣도 다르고 디테일도 이쁜 거 더 많고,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세일 할 때 사는 거 추천드려요. 본인이 그냥 빨리 신고 싶다, 기본도 괜찮다 하면은 아까 말한 브랜드 있잖아, 거기서 사도 되고. 오케이? 더비슈즈는 남친룩 입을 때 꼭 필요합니다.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고. GVNI. 근데 선다라는 내 시청자니까 직구로 사야지. 직구에서 이쁜 거 사야죠. 이쁜 17만원 저거 살 돈으로 그거 모아놨다가 재테크에서 좀만 몇만원 더 붙였다가 몇만원 더 붙여서 제가 이거 세일 기간 들어갈 때 같이 아이템 탐방하기 이런 거 할 거거든? 뭐 더비 신을만한 더비 탐방, 뭐 신을만한, 입을만한 후드, 뭐 맨투맨 탐방 이런 거 할 거니까 좀만 참아, 좀만 참았다가 뭐 이름 있는 브랜드 있잖아, 막 5, 60만원 하는 거 내 득템하게 해줄 테니까 좀만 기다리세요. 잘 샀다는 소리 들을 수 있어. 오케이?